안녕하세요. 색연필로 한글 모음 쓰기 해볼게요. 이렇게 종합장에 할 겁니다. 그리고 오늘 아, 야, 어, 여 이렇게 한번 써볼 거예요. 색연필은 네 가지 색깔, 검정색은 칸을 나누는 데 쓰고 나머지 세 가지 색깔로 하는데 아와 어는 두 가지 색, 야와 여는 세 가지 색깔로 할게요. 먼저 종합장 접어 볼게요. 접고 접고 펴고 접고 접고 펴고 접접펴 칸을 쉽게 나누어 주세요. 이렇게 하겠습니다. 됐나요? 그러면 한글 모음 아부터 한번 써볼게요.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아 됐습니다. 이렇게 아, 이렇게 아 됐습니다. 그러면 이 모음의 이름은 아입니다. 아는 이렇게 쓰죠. 그래서 모음의 이름을 쓸 때는 모음에다가 이응을 붙여주면 됩니다. 물론 모음이 있으면 선생님이 이걸 준비했는데 이렇게 하면 자음, 기역을 붙이면 뭘까요? 가가 되겠죠. 또 다른 게 뭘까요? 이렇게 하면 치읓을 붙이면 차가 되겠죠. 어, 이렇게 우리 한글은 자음과 모음이 만나서 글자가 됩니다. 하가 되겠죠. 네, 다음으로 세 가지 색깔로 야를 써보겠어요. 똑같이 쓴다면 이렇게 야는 이렇게 씁니다. 야, 야.
야 이렇게 쓰고 야의 이름은 야입니다. 이응을 붙여서 야 됩니다. 그러면 야도 한번 음, 음, 야는 이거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랴, 이렇게 리을이 있다면 랴 됩니다. 다음 시옷이 자음 시옷이 있다면 샤 되겠죠. 우리 샤워 할 때 샤. 음. 다음 다음 또 두 가지 색으로 어를 써보겠어요. 어는 어, 초록색 먼저 한다면 이렇게 먼저 합니다. 어, 안 보이네요. 올려서 다시 할게요. 초록색 먼저 하면 이렇게 하고 어, 어, 어 됩니다. 어의 이름은 어죠. 어머니 할 때 어 이렇게 됐어요. 어에 이거 한번 볼까요? 퍼 되겠죠. 다음 음, 이렇게 키읔을 붙이면 커 되고, 다음 비읍을 붙여볼까요? 버 되겠죠. 아버지 또는 버섯 할 때 버가 됩니다. 네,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아야, 어, 여를 써보겠어요. 여. 여도 세 가지 색깔로 해볼게요. 여 하고 여 이렇게 합니다. 다시 여, 여 이렇게 합니다. 여의 이름은 여, 여, 여 이렇게 됐습니다. 여에도 한번 한번 자음을 넣어볼까요? 이렇게 하면 혀가 되겠죠. 우리 입에 있는 혀. 다음 잠깐만요. 음, 그 다음에 이것도 시옷을 한번 넣어볼까요? 시옷을 넣으면 셔, 아이셔 할 때 셔 되고 이렇게 됩니다. 네, 오늘은 한글 모음 중에 아, 야, 어, 여를 써보았어요. 안녕.